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역촌동 한마을축제 협동조합청청이 공개 녹음을 왔습니다. 지금 제 앞에는 서울시 은평구의회 오덕수 의원님이 계신데요.
네.
먼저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역촌 신사일동 구의원 오덕수라고 합니다.
네, 오덕수 의원님, 최근에 역촌동에 많은 현안들, 문제도 있고 좋은 일도 있었지만 그 중에서 한 가지 여쭤보고 싶은 게 있어요. 저도 역촌동 주민이고 역촌동에 솔직히 아파트가 없고 빌라들이 많다 보니까 쓰레기를 버릴 만한 환경이 마땅치가 않잖아요.
네.
그래서 대부분 주민들이 도로에다가 쓰레기차가 수거하기 편하게 모아놓는 형식을 택하고 있는데, 쓰레기차가 가져가기 편하게 도로 쪽에다가 모아놓는 형식을 택하고 있어요.
네.
하지만 이런 방식들 때문에 도로의 미관이 좀 해쳐지고 거리 미관이 해쳐진다는 의견들이 많은데, 이런 건 요즘에 어떻게 해결되고 있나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홍보를 6시 이후에 쓰레기를 좀 내놔라.
저녁 6시 이후에
예, 저녁 6시 이후에 쓰레기를 내놓으면 6시가 넘으면 그 쓰레기 하시는 분들이 와서 이제 차가 일찍에 큰 길로 나오기 때문에 그분들이 미리 다 갖다 집어 철수를 해 가세요.
여건상 어딘가 새로운 쓰레기 매립지를 여러 군데 만든 건 힘드니까 쓰레기 밖에 내놓는 시간을 좀 줄여서 미관을 좀 덜 해치고 쓰레기 수거하시는 분들도 편하게 수거하실 수 있게.
네.
그럼 오늘 네, 이게 저도 정말 궁금했던 거거든요.
네.
그럼 한 가지 또 여쭙고 싶은 게, 오늘 역마을 한마음 축제에 오셨잖아요.
네. 네.
여기 정말 재밌는 것들이 많은데 이 중에서 가장 재밌어 보인다 싶으신 게 어떤 건가요?
아, 우리 어린이 애들.
어린이 친구들 아까 공연했던 거요?
예, 아까 친구들, 예.
정말 귀엽더라고요.
너무, 너무 마음이 와서 탔습니다.
살짝 가슴이 아프긴 했지만 <laughs> 어린이 친구들이 공연 끝나고 웃으면서 다 걸어 나가는데 여기 앉아있던 저도 기분이 좋더라고요.
예. 예.
또 오늘 그러면 어떤 일정을 가지고 계신가요? 지금 네.
아, 오늘 일정이 많았어요. 지역에, 은평구에 일정이 많았는데, 저는 모든 일정을 뒤로 하고, 우리 역촌동에서 오늘 하루 있을 겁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역시 은평구를 위해 달려주시는 의원님, 네, 오덕수 의원님 <laughs> 감사합니다.
네.
그럼 혹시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으시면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혹시 남으신
그래요. 우리 역촌동에는 마을 기획단 분들이 너무 열심히 하고 계십니다. 지금 저쪽에 부스에서도 다 계시는데, 진짜 그분들 열심히 하는데 제가 어떻게 도와줘야 될지 항상 그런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 내가 임기 동안에 진짜 마을 기획단 분들과도 소통하면서 열심히 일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